안녕하십니까. 탄소매트 제품 구매 시에 반드시 알고 있어야 할 주의사항과 좋은 제품 고르는 방법에 대해서 오늘 확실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온열 기능을 하는 매트가 많은데 왜 하필 탄소 매트가 좋다는 걸까요? 아마 가장 큰 이유는 전자파 차단 효과 때문이겠죠. 또는 탄소 성분에서 방출되는 원적외선이 건강에 이롭다는 이야기를 들어서라고 말씀하신 분도 있을 겁니다. 그런데 구매 후에 이런 탄소 매트만의 장점이 사라질 수 있다면 어떡하시겠습니까? 그럼 잠시 결정을 미루고 이 영상부터 먼저 꼭 보셔야겠죠. 자, 물론 잘만 만든다면 이 탄소 카본 매트도 참 좋습니다. 전기를 꼽자마자 금방 따뜻해지고 열효율도 뛰어납니다. 결정적으로 탄소 성분이 몸에 해로운 전자파를 차단해 줄 뿐만 아니라 몸에 이로운 원적외선이 강하게 방출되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건강을 생각한다면 무조건 탄소 매트를 구매해야 합니다. 근데 탄소 매트의 단점, 이걸 모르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더군요. 탄소 매트 제품 중에 매트 원단에 탄소 성분을 첨가해서 제작한 제품이 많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만든 제품은 결정적인 문제가 있습니다. 바로 탄소 성분은 미세한 숯가루 입자로 되어 있습니다. 마찰과 구김이 많아질수록 매트 원단에서 탄소 성분이 조금씩 떨어져 나갑니다. 게다가 빨거나 세탁기에 돌리면 탄소 성분이 더 빨리 떨어져 나갈 수 있습니다. 즉 사용 기간이 길어질수록 탄소 매트로서의 장점이 사라진다는 것, 이게 큰 문제입니다. 이렇게 만든 탄소 매트보다는 열선 자체를 탄소 섬유로 에워싸는 것이 원적외선 방출 및 전자파 차단 효과가 훨씬 더 영구적입니다. 그런 탄소 매트를 구매해야 탄소 매트의 장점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은 탄소 매트를 제조하시는 유명 의료기기 제조업체 사장님과의 대화를 촬영한 영상입니다. 이 사장님도 예전에는 탄소 성분이 들어간 원단으로 매트를 만들었는데 문제가 많아서 이제는 그렇게 만들지 않는다면서 다음 영상 내용처럼 설명해 주시더군요.
은박지로 감잖아요.
아, 다 안에 은박지로 감아져 있단 말입니까?
자, 그 다음에 여기 열선, 그죠? 여기 선 하나 또 있죠, 요거.
예, 예,
전기선 있죠, 이 은박지 위에.
예, 예.
자, 요걸 뒤집 까면,
여기서 탄소 섬유가 정확하게 어떤 게 탄소 섬유?
요거에 탄소예요. 예, 까만 거, 예.
아까, 검은 색깔의 그게 탄소 섬유구나.
예, 까만 거 탄소고요.
일반 그나마 이거는 이게 안 입혀져 있고 바로 열선돼 있다.
네, 하얀 걸로 돼 있고, 예.
아, 하얀 걸로 돼 있단 말이죠.
예.
예, 아,
이제 열선을 이 은박지로 감았어요, 이게.
예. 아, 어떤, 아, 이게 전자파, 아, 은박지가 전자파를 차단하는 효과가 있으니까.
전자파 차단. 예.
예.
100%.
전자파는 다 이 열선에서 나오는 거니까.
예.
예.
전자파 차단시켜서 두 겹이죠.
두 겹이에요.
은박지가 이걸 다 감아, 열선을.
두 겹으로 감아버리니까, 예.
예, 감고 나서 그 다음에 요거는 무작위에, 무작위. 요 두 개를 컴봉을 시켰다, 이렇게.
예.
컴을 딱 시키면 컴을 시켜버리면 안에서 올라오는 95도의 전자파를 은박지로 감싸요.
예. 예. 예.
그 다음에 요 밖에 있는 선이 은박지하고 같이 비례침 역할을 해.
예. 아.
비례침 역할을 해. 그래서 올라오는 거를 무자개니까 전기가 이렇게 들어가다가 거꾸로 요렇게 나와서 요거는 상세 올리고, 이 은박지는 전자파를 100% 차단시키고, 예, 탄소까지 100% 다 해버리고, 이거는 완전 무전자라고 보시면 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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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탄소 섬유도 좀 막아내는 효과들. 몇 겹으로 막아내는 거야. 아, 그래서 전자파 차단한 말이 믿을 수가 있구나.
무전자. 예. 예. 예.
예.
자, 탄소 매트 두 번째 단점입니다. EMF 인증을 받지 않은 제품은 화재 위험이 있다는 점입니다. 일반적인 온열 매트는 전류가 흐르는 열선을 얇은 천이나 비닐 재질로 감싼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탄소 매트도 열선이 이렇게 만들어져 있으면 매트를 반복해서 접는 과정에서 열선이 손상되면서 화재 사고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가격이 너무 낮은 제품, 특히 인증 확인이 어려운 해외 직구 제품은 절대 구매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탄소 매트를 구매하실 때는 반드시 EMF 인증을 받았다는 인증서가 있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다음 영상 다시 한번 보십시오. 열을 가해도 타지를 않습니다. 열선 손상으로 인한 화재가 날 위험이 없다는 것이죠.
전자파 차단.
아,
은박지로 감잖아요.
다 안에 은박지도 감아져 있단 말입니까?
자, 그 다음에 여기 열선, 그죠? 여기 열선 하나 또 있죠, 요거.
예, 예.
자, 두 번의 영상에서 보듯이 전자파가 확실하게 차단이 되고 화재 위험도 거의 없는 제품을 고르셔야 합니다. 여기에 탄소 매트의 장점인 원적외선 방출도 되어야겠죠. 게다가 동을 입힌 천까지 넣어주면 전자파를 2중 3중으로 차단할 수 있습니다. 이 동천은 수맥파와 묘지터 파장과 같은 유해 파장까지 차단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탄소 매트가 있다면 정말 대박이지 않겠습니까? 그런 제품이 궁금하시면 영상 속 태그를 눌러보시기 바랍니다. 8체질몰과 8체질 식품선에서 판매하는 그런 매트입니다. 국내 유일 검증기관인 아주대 연구소에서 500만원을 들여서 검증까지 받은 제품이니 고민할 필요가 없는 최고의 제품입니다. 온열 매트, 탄소 카본 매트, 수맥과 묘지터 유해 파장 차단 매트까지 이 모든 기능을 이 매트 하나에 다 담아냈으니 가성비 끝판왕이지 않겠습니까? 더구나 건강 강의와 상담을 진행하는 베스트셀러 작가가 운영하는 8체질 연구소에서 연구 개발했고 이것을 의료기기 전문업체인 한일 의료기에 위탁해서 제조한 것이니 더 믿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아마 구매해보시면 후회 없는 선택이 될 겁니다. 그런 분들의 수많은 사례가 8체질나라 해당 제품 게시판에 올라와 있으니 궁금하신 분들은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필요한 분들은 지금 바로 클릭해 보셔도 됩니다. 자, 사용자 부주의로 중도에 파손된 것만 아니라면 이 AS 기간은 최대 2년까지 보장해 줍니다. 구매 후 하자가 있으면 바로 교환해 드리고요.
점점 추워지는 날씨에 급하다고 마케팅에 속아 돈 낭비, 건강 낭비하지 마시고 믿을 수 있는 8체질몰 수맥차단 탄소매트를 구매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무쪼록 좋은 탄소매트 구매하는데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빠른 시간 내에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